한 두세 시간 있다가 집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제목이 재밌죠? 홈도날드. 요즘에 이제 마트를 들렀다가 오거나 니산 hello 나마스테지 안 그럴 때도 많은데 왜냐면 이런 게 세일을 잘 안 해가지고 이게 세일을 하는데 또 동시에 이것도 1+1인 거야. 이렇게 된 김에 그거를 한 다음에 이제 그 마트가 아니라 그냥 편의점에서 이것도 1+1인 거야. 그러면 대충 구색이 맞춰지잖아. 홈도날드 세트 메뉴 A. 왜? 콜라도 있고 사이다도 있으니까는 다음번에 혹시 또 이게 잘 안 걸리더라고 요즘에. 그리고 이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하니까. 그래서 오늘 한번 Hello 마나. 아유, 사이다는 넣어놔야지 냉장고에. 아휴, 또 뜨거. 특히 저는 이제 목 주위가 가장 땡겨서 목을 중심으로 해서 땀이 너무 많이 나. 땀이. Hello, listener. Thank you. Today, I will do mukbang again to recover my weight. 아이고, 너무 뜨겁다. 근데 이렇게 이 시간에 들어올 때 엄청나게 땀이 나고 이런 게 아니라 나갈 때도 똑같아요. 목 주위는 너무 꼬이고 막 땡기고 땀이 많이 나는데, 그래서 도서관에 이제 딱 들어가면은 이미 옷까지 다 막 흥건해져 있어.
여러분 이거 그냥 햄버거랑 포테토 칩이랑 콜라 먹는 겁니다. 체중 회복하려고. 내용 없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지금 정확하게 괜찮겠죠? 아이고 뜨거. 어우 뜨거. 야, 올해도 엄청 더 날씨를 아까 봤더니만 기온이 쭉쭉 더 올라가네. 너무 더워가지고. 여러분들 더위 먹지 말고, 아니, 괜찮지. 더위들 먹지 마시고. 아, 뜨거. 이렇게 되면은 홈도날드 세트 메뉴 A 됩니다. 이거는 팍 터질 거기 때문에 사면서 약간 한 모금 마셨습니다. Hello, 케이사. Long time no see. Let's have hamburger and get some pound. 이 코카칩까지, 프링글스까지 조금 더 먹으면서 하면은 체중이 늘어났을 것 같습니다.
이게 요즘에 세일을 잘 안 하더라고. 이거 하면 제가 잘 먹거든요, 그래도. 왜냐면 요거는 이 안에 그래도 고기가 있잖아. 근데 이 고기 패티가 전혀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육류 섭취가 되니까. 별로 안 봐. 아, 오는 길에도 강의를 짤막하게 뭐 찍고 이렇게 끊어버렸네요. 이게 라방을 안 하면은 짤막하게 이제 하는 게 갈수록 그것도 힘들어지네. 될 주제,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주제가 몇 개가 있는데 그걸 지금 채 못하고 있습니다. 오는 길에는 임성근에 대한 로크의 사회철학적 비판 이런 거를 하고 있었는데 하다 꺼버렸어. 이거 사는 이거 짚고 이제 그냥 한 바퀴 돌 때는 그냥 제가 하잖아요. 근데 이걸 사게 돼가지고. 와, 얼마나 날씨가 더운 거야. 지금 이게 냉장고에서 산지 얼마 안 된 건데 벌써 약간 온도가 올라가 버렸네. Hello, Danis. It's not thank you. 근데 칼로리 높은 걸로 먹어야 되는데 지금 1+1 하는 게 제로 칼로리 크로스로 하더라고.
그래서 제로 칼로리 콜라랑 사이다랑 이렇게 봤죠. 그러나 이런 거나 이런 거는 좀 칼로리가 있으니까. 이런 건 높지 않나? 칼로리가? 어우, 높네. 이건 뭐, 그렇죠. 칼로리가. 이것보다 이게 더 높아, 칼로리가. 아, 아파. 아. 아. 음. 어, 땡겨. 아. 그래도 몇 개라도 먹어야지. 1+1인데 매운맛을 찾고 있는데 매운맛은 거의 인기가 많은지 다 나갔더라고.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는 sour cream onion이고 떡볶이 맛 그거 여기 사왔어. Hello, friend. 지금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체중 감량이나 체중 증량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? 아느니 hello, 안녕하세요.
근데 아마 증량도 이렇게 어려운 것처럼 감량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. 근데 긴 호흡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랑비에 옷 젖듯이 낙숫물이 돌을 뚫듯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냥 생활 속에 녹아드는 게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 갑자기. 네, 이제 오늘 재활용도 좀 이따 버리고 그래야겠네. 중간에 재활용이 아니라 중간에 뭐 먹은 거 이 1+1 프링글스 중간에 먹었고요. 나머지는 짜파게티 전에 세 포를 사다 놓은 거를 지금 마지막 포에 네 개 남았고, 그리고 중간에 이제 재활용 버리려고 비닐 다 이렇게 치워놨지만은 뭐 쥐포가 있더라고. 쥐포 세일하는 게. 근데 그게 그렇게 딱딱하진 않아 가지고 그거 세일하는 거 지금은 이제 세일 기간이 끝났는데 그거 아이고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위에 돌돌 말린 게 그거 한 4개, 4개 이렇게 4개, 4개씩 중간에 사다 먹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홈런볼도 하나 세일하는 거 팩으로 된 거 하나 먹었고. 마스 hello hello. 오케이. 아, 뭐를 먹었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남기고 보고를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콜라 좀 더 마시고 체중을 재겠습니다.
아침에 뭐 먹었지? 아침에 오징어 볶음에 밥 비벼 먹었고, 그리고 오늘은 두유는 조금 남은 거 그냥 가져갔고, 빵 하나 먹었고, 또 와서 지금 집도날드 세트 메뉴. 감자칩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지만은 상당히 very well, very well. 뭔가 효과적으로 먹은 것 같은데 체중이 회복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. 커피 종이가 이제 다 떨어졌네. I ate hamburger and cola and potato chips. 아, 아슬아슬하다. 60이 거의 다 될 뻔했는데. 자, 이렇게 해서 <laughs> anyway, I did it. I got some pound. <laughs> Have a healthy, safe, and happy time. I wrap up today's second stream. 좋은 오후들 보내시고, not diet. I want to get some weight. <laughs> I'm too slim. 좋은 오후들 되십시오. Countdown in Korean. 5, 4, 3, 2, 1, 0. 감사합니다. Thank you, thank you. 네네. 토마스, hello, hello. <laughs> 저는 It's end of the stream. I put the button, but I cancel the button to greeting you, Thomas. <sighs> Yeah, I nowadays I eat and eat and eat, and so now I'm about 62 kilograms. <laughs> Anyway, very good to see you again, Thomas. Hello, LPM. Thank you, thank you. I'm doing great. Yeah, yes. Ah, you are <laughs> 60 kilogram. I don't know your height, so it's difficult to judge. But in my case, I'm 잠깐만. 미국 빼고는 다 센티미터로 쓰죠. I'm 177, from 77 to 78, and my weight is about 62. So I'm so slim. Ah, you are fat. I'm too slim. <laughs> So, thank you, thank you. Smile makes people looks good and happy. Ah, 162 and 60. No problem. <laughs> 177 and 62. Very problem. <laughs> Hadija, hello, hello. Thanks for joining. I've done second stream, mukbang stream, to get some pound, get some weight. Anyway, I'll wrap up today's second stream. Have a happy day. Countdown. 5, 4, 3, 2, 1. 감사합니다. Thank you, Suzy.